시원시원하게 걸쭉한 의혹과 독소를 선보이는 배우 김수미는 여전히 다방면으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즘엔 며느리 사랑이 넘치는 시어머니로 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김수미 도 사실은 자신의 시어머니의 인품에 반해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고로 시어머니를 잃게 되고 스스로 삶을 끝내려는 지도까지 하게 되죠. 바람을 피우는 남편도 감내일. 김수미는 무서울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은 쉽지 않았습니다. 김수미는 젊은 시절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뵈러 갔다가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좋으실 부모했다. 대학을 안 나왔다. 직업이 연예인이다. 나는 세 가지 이유로 결혼을 반대했다고 하죠. 김수미는 대학은 다시 가면 되고 연예인은 품안 두면 되지만 부모님 돌아가신 건 내 의지가 아닌데 너무 아다 아주머니도 딸이 있는데 내일이라도 교통사고로 돌아가시면 그 딸도 똑같은 작대들이 될 거냐라고 했고 그 길로 결혼이 파토 났습니다. 이후 한참을 연애를 못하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났는데 결혼 전 김수미가 너무 남편을 안 만나주니까 시어머니 되실 분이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데 우리 집에 한번 놀러 오라고 해서 이상 갔더니 김수미의 손을 꼭 잡고 일찍 부모님을 여의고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어요. 라며 보듬어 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김수미가 아들을 임신하고 있을 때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임신 세 개월째인 팔월 달에 남편이 수영장에서 다른 여자들과 수영하고 있는 모습을 위해 친구가 목격했어요. 남편을 보자마자 파리채로 등짝을 때리면서 개 물었죠. 그러자 남편이 내일도 수영하러 가야 하니까 자국 안 보이게 아래쪽을 때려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 남편의 재치에 더 이상 화를 낼 수 컸어요. 그 후로는 남편을 그냥 포기하고 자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남편의 수영장 사건은 세 발이 피었습니다. 김수미 남편이 본격적인 바람을 피우기도 했기 때문이죠. 첫 사이가 네 살 때였고 둘째 딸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는데 남편이 바람피운 사실을 알게 됐어요. 결국 아이를 출산을 한 이후에 이혼을 하려고 결심했어요. 그런데 그 사실을 시어머니께서 알게 되셨어요. 유 복잡하고 오냐오냐 키운 내가 잘못이다라고 하시면서 살고 계시던 아파트와 신사동 네거리에 있는 삼 층 짜리 작은 건물의 명의를 내 앞으로 옮기셨어요. 또 시어머니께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너는 내 아들과 살기에는 과분하다. 좋은 남자 만나서 보란 듯이 잘 살아. 라고 말이죠. 결국 시어머니의 말씀에 이혼은 좀 더 미뤘어요. 그러자 결국 바람 피던 남편이 제자리로 돌아오더라고요. 하지만 김수미 부부의 이혼 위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에게도 잘못이 있음을 깨닫고 남편을 포용하는 것을 결심하죠. 여행을 가서 남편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남편에게 왜 이렇게 젊었을 때 말을 안 들었냐고 물었더니 넌 늘 명령 교회였다. 선생님 같아 싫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그렇게 안 했어요. 하지만 이렇듯 깨달음을 주고 했던 시어머니를 김수미는 사고로 잃게 됩니다. 김수미의 전속 운전기사가 차에 탑승해서 단지 시동만 걸었을 뿐인데 차량이 폭발 진하게 됩니다. 그 바람에 당시 김수미가 출연하고 있었던 연극의 공연표 뽀뽀를 붙이고 계셨던 시어머니가 차에 부딪혀 별세 하게 됩니다. 이에 김수미는 충격을 심하게 받게 됩니다. 김수미 본인도 어느 정도 인정한 내용으로 시어머니의 영혼에게 비 되어서 신내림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다는 등의 이야기가 퍼지기도 했습니다. 시어머니를 잃고 그 충격으로 술에 의지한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또 자신이 겪은 알 수 없는 행동들에 대해 당시 현대의학에서는 우울증으로 진단했지만 다른 쪽에선 귀신이 들렸다고 나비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라며 제마 치료까지 받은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끝내려는 시도 따지 하게 되죠. 처음에는 권총으로 하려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일기 야외 촬영 녹화 때 양촌 위에 파출소가 생각났지만 당시 드라마 내 영상 아파서 누워있는 내가 자연스럽게 파출소로 갈 수는 없었죠. 그래서 뭘 달기로 했어요. 마지막으로 혜자 언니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전화를 했어요. 나중에 내가 먼저 가면 내 무덤가에 나팔 것이나 뿌려달라고 눈치 빠른 혜자 언니가 나도록 오 년만 기다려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서울 집 팔아서 시골에 다 집을 짓고 고 아랑 치매 노인들을 같이 보살피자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그런 김수미를 보기 힘들었습니다. 남편이 나를 시어머니 산소에 데리고 가서는 어머니 무덤에 다 얼굴을 지으며 울부짖었어요. 음수미가 미쳤어요. 엄마, 우리 아들이랑 날 불쌍해서 어떻게 해요? 은하도 당뇨 수치가 뽕 마이라 수미 보다 먼저 갈 것 같아요. 나 먼저 가면 우리 수미 불쌍해서 어떡해요? 엄마. 나하고 나중에 풀숲에 쓰러질 듯 남편이 수미야, 우리 그동안 온 없이 살았으니 같이 가자. 강원도에는 절벽이 많으니 거기서 끝내자. 다들 교통사고인 줄 알 거야. 나하고 말했어요. 나는 오늘만이라도 담배를 원 없이 피우게 해달라고 했고 남편은 쓰게 웃으면서 담배 한 갑을 나에게 주었어요. 내가 하는 짓이 지겨워 쓸 법도 한데 남편은 내 얼굴을 닦아주더라고요. 김수미의 기이한 행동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제작 발표회에서 있었던 조영남과의 소동도 유명하죠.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나를 돌아봐 제작 발표회 당시 조영남은 육 주 방송하고 다른 프로그램보다 시청률이 안 나오면 타차 겠다는 스스로 책임지지 못할 발언을 했습니다. 이에 김수미는 타일러 당시 조영남과 이경주가 나왔을 때 시청률이 제일 저조했다고 지적했는데요. 김수미의 발언에 조영남은 이 나이가 되도록 이렇게 모욕적인 발언을 면전에서 트는 것은 처음입니다. 나는 이 자리에서 프로그램을 사퇴 하겠습니다라고 불쾌감을 드러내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영주 밑에 제작진과 함께 말리다 초 영남이 자리를 벗어나자 김수미는 어머 어머 저거 봐 어떻게 진짜 노망났나 봐라며 끝끝내 분노의 도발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조영남은 현장에서 퇴장했으며 그대로 제작 발표회에는 끝이 났습니다. 물론 이후 이 장면은 몰래카메라로 진행하려 다 그 사실을 담박한 김수미가 함께 화를 낸 사건이었다고 하죠. 하지만 이후 이어진 이 온기에 대한 구박이나 박명수가 기자들에게 기자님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라고 하자 여기 온 게 기자지 시청자냐. 기사를 잘 써달라고 해야지 무슨 시청을 많이 해달라고 해? 기자한테 기사를 잘 써달라고 해야지. 어휴액 신이라고 하는 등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 비난을 샀습니다. 또 한 번은 마왕 수전 연세대 교수의 빈소에서 음주 소동을 벌여 경찰이 출동하고 기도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지탄을 받다가 스스로 세상을 떠난 마광수 교수의 빈소에서 술에 취한 채 나도 같이 따라갈 것이다 나고 난동을 부린 것입니다. 김수미 측에서는 마광수 교수와 생전 친한 사이라고 밝혔지만 마광수 지인이 김수미와 마광수 교수가 친분이 있다는 이야기는 들은 적이 없다며 선을 그어 두 사람 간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지 궁금증을 유발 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병상에서 삭발까지 하는 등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결국 병상에서 일어나 회복해 다시 활발하게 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양한 활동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